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동설에 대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동설은 코페르니쿠스라고 하는 수학자이면서 천문학자가 주장을 했어요. 그러니까 현재 그 지동설을 주장하기 전에는 주로 천동설이 대세였는데 천구상에서 나타나는 천체들의 움직임, 계산을 한 거예요. 시간, 주기, 뭐 이런 것들을 계산을 했을 때 천동설로는 설명되지 않은 일정한 주기들을 발견을 하고 실제로 지구가 우주의 중심이 아닌 태양이 우주의 중심이고 지구 또한 그 태양을 중심으로 움직인다라고 가정을 하고 주기들을 계산해 보기 시작했더니 맞아 떨어진 거죠. 그래서 중심에 태양이 있고 그 주변을 수성, 금성, 지구, 화성 이런 형태로 실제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다가 지동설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 지구 주변을 달이 공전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고요. 그래서 달의 움직임만 여기서 보면 실제로 천동설에서 주장했던 주전원의 형태를 띠고 있어요. 달은 실제로. 근데 주전원의 형태를 띠면서 지구 주변을 이렇게 공전한다. 지구를 중심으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여기 지동설에서는 앞서 설명했던 겉보기 운동에 의한 역행, 그리고 이 내행성들이 실제로 최대각, 지구에서 태양을 연결을 해놓고 금성 같은 경우도 최대로 벌어지는 각이 여기죠. 그래서 최대 이각을 설명을 해요. 이 최대 이각을 가지고 최대 이각까지만 벌어지는 것을 통해서 실제로 이 금성이나 수성이 새벽과 초저녁에만 관측이 된다라고 하는 걸 설명을 합니다. 그러니까 그 공전궤도 자체가 지구보다 작기 때문에, 공전궤도의 반지름이 지구보다 짧기 때문에 실제로 이 최대이각 범위를 벗어나지 않고 운동을 해요. 그래서 실제 금성이나 수성은 새벽과 초저녁에만 관측이 된다라고 쉽게 설명이 가능하고요. 공전 속도의 차이가 있기 때문에 실제로 근접거리를 지난 이후에는 수성이나 금성이 실제로 이동 속도가 훨씬 빠르죠. 그러니까 나를 추월해서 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구가 여기서 이만큼 가는 동안 금성은 여기에서 이만큼 오잖아요. 그러니까 내 뒤에 있다가 금성의 뒤쪽에 있다가 근접거리를 지난 이후에 지구가 동일한 거리만큼 이렇게 공전해서 갈 때 금성은 훨씬 앞질러서 갈 수 있죠. 공전 속도가 빠르니까. 그래서 뒤쪽에 있다가 앞쪽에 있기 때문에 우리 보통 자동차 타고 갈 때 추월해서 가면 내가 상대적으로 뒤로 가는 것처럼 보이죠. 그게 역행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겉보기 운동, 공전 속도의 차이 때문에 겉보기 운동에 의한 역행이 관측된다도 충분히 설명이 가능해요. 그리고 실제로 이 모형 안에서는 금성이 반달 또는 보름달의 형태도 충분히 관측이 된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금성이 여기 있다라고 전제를 하면 외접원이잖아요. 외접원은 90도죠. 그러니까 태양이 이쪽 절반을 비추고 있는데 지구에서는 이렇게 절반을 관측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 태양이 비추는 이렇게 절반, 오른쪽 절반이 관측이 되겠죠. 그러니까 반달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동설에서는 실제로 천동설의 모형에서는 금성의 위상 변화 중에 반달이나 보름달의 형태를 설명할 수 없는데 지동설에서는 설명도 가능하고 실제 관측을 통해서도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걸 봤던 사람이 갈릴레이라는 사람이죠. 그래서 갈릴레이가 지동설을 지지하게 돼요. 그러니까 만약에 금성이 이쪽에 있다라고 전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태양이 금성을 이렇게 비추죠. 그리고 지구에서는 그 금성을 이렇게 바라봅니다. 그러면 오른쪽도 다 보이고 왼쪽도 이만큼 보이고 왼쪽 끝에만 살짝 안 보이니 오른쪽 다 보이고 왼쪽 끝에 살짝 안 보이는 거의 보름달에 가까운 금성의 모습도 관측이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 관측도 가능하고 모형으로 설명도 가능하고 이쪽에 있을 때는 초승달의 모양으로 보일 거예요. 금성이 이렇게 태양한테 비추고 지구에서는 금성을 이렇게 관측합니다. 왼쪽 안 보이고 오른쪽 이만큼 안 보이고 오른쪽 끝에가 살짝 보입니다. 오른쪽 끝에 살짝 보이는 형태. 그죠? 천동설에서는 태양의 위치 왼쪽에 있으면 다 오른쪽 조각달로만 보였고요. 왼쪽에 있으면 오른쪽에 있으면 다 왼쪽 조각달로만 보였는데 실제로 지동설의 모형에서는 조각달로도 보이고 반달로도 보이고 온달처럼도 보이는 거예요. 설명이 가능해요, 이 모형으로는. 그리고 실제 관측도 가능했고요. 실제 관측에서 봤더니 이러한 형태로 위상이 보였고, 그래서 천동설은 설명할 수 없어서 무너졌지만 지동설은 새벽과 초저녁 관측되어지는 것도 설명이 가능하고 겉보기 운동, 공전속도 차이에 의한 겉보기 운동, 그로 인한 역행도 설명이 가능하고 그리고 위치에 따른 위상 변화도 설명이 가능하고 모든 것들이 설명이 가능해서 실제로 지구가 돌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지지하게 되는 겁니다. 그게 지동설이고 그 지동설을 주장했던 코페르니쿠스를 지지했던 증명을 통해서, 증거를 통해서 지지했던 사람이 갈릴레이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동설이 지지를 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주과학자들, 그러니까 주된 주류 과학자들이 천동설이다 보니까 이제 천동설을 조금 수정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나온 게 수정 천동설이라고 하는, 이건 지구 중심설이에요. 지구는 안 돌아야 돼요. 안 움직인다. 그러니까 지구 중심설은 기본이 지구는 움직이지 않는다고요. 태양 중심설은 태양이 움직이지 않는다예요. 수정 천동설도 지구 중심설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자, 티코브라헤라고 하는 정말 유명한 천문학자가 기존의 프톨레마이오스의 천동설을 수정하기 시작합니다. 결정적인 게 뭐냐? 위상변화가 설명이 되지 않는다. 근데 그 위상변화를 설명할 수 있으면 천동설, 지구를 움직이지 않고도 설명이 가능하다. 재밌는 건데, 얘가 태양이에요. 태양이 여기 있고요. 이 태양 주변을 수성이 공전합니다. 여기는 주전원이 없어요. 천동설에 주장한. 그 다음 궤도가 금성이에요. 금성이 태양을 공전합니다. 뭐랑 비슷해요? 지동설과 같지요. 그 다음 궤도에 지구가 있어요. 그리고 달이 있어요. 근데 선생님이 이제 두 개를 그려놨는데 지구가 이렇게 돌면 뭐랑 같아요? 지동설과 같죠. 화성 그 다음. 근데 이 지구가 이렇게 움직이지 않아요. 그럼 뭐냐? 태양이 지구 주변을 이 궤도를 따라서 돌아요. 그러니까 수정천동설은 뭐냐면요, 모든 천체가 태양을 주변을 돌아요. 뭐랑 같죠? 지동설과 같죠. 그러니까 태양 주변을 돌고 있어요. 그런데 지구는 안 돌고 이 궤도는 사라지고 태양이 지구를 돌아요. 그러니까 지동설은 모든 천체들이 태양을 중심으로 도는 건데 수정천동설은 모든 천체가 태양을 중심으로 돌아. 그리고 나서 그 태양이 지구를 돈다예요. 자, 이러면 주전원이 필요 없죠. 왜? 위치관계에 따라서 실제로 역행이 설명이 가능해요. 근접거리를 지났다가 넘어갈 때. 금성도 마찬가지. 근데 여기 뭐가 있냐? 위상변화 설명이 가능해요. 왜? 지구에 여기 있고 태양이 여기 있을 때 이렇게 접할 때를 지나가요, 금성이. 요렇게. 그렇게 되면 반달처럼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천동설에서 설명할 수 없었던, 위상 변화를 수정천동설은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실제로는 지구는 움직이지 않고 모든 천체가 지동설이 주장하는 것처럼 태양을 중심으로 돌고 있는데 그 태양이 지구를 중심으로 돌고 있다. 지구는 절대 움직이지 않는다. 이게 이제 천동설 핵심, 지구중심설의 핵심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구중심설이라고 하는 티코브라헤의 수정천동설, 보통 이것을 이 수정천동설이 이제 깨지게 된 계기는요, 연주시차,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망원경이 더 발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수정천동설이라고 하는 절충안이 나왔을 때, 이걸 절충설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절충안이 나왔을 때만 해도 망원경이 갈릴레이가 금성의 위상 변화를 조금 관측하는 정도, 목성의 위성까지 정도를 보는 정도였어요. 근데 망원경이 엄청나게 발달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뭘 우리가 알게 됐냐면 연주시차라고 하는 개념, 다시 말해서 별의 연주운동을 측정하기 시작합니다. 연주운동이라고 하는 건 실제로 별이 움직인 게 아니라 지구의 뭐에 의해서? 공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죠. 공전이란 지구가 태양을 도는 거. 공전 때문에 별이 연주운동, 1년을 주기로 움직이는 것처럼 뭐 별은 실제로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안 움직인다. 그런데 연주시차가 관측이 되면서 아, 별이 연주운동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알게 됐고, 이건 지구의 공전 때문임을 밝혀요. 그러니까 이 연주시차가 아주 작아요. 막 1초 그렇단 말이에요. 연주시차가. 그러니까 1년 동안 1초 움직여. 1초면 3600분의 1도예요. 1도보다 1도를 60에 60으로 쓴 게 1초니까. 그러니까 이건 정말 정밀한 망원경이 개발되고 나서야 관측이 가능한. 그러니까 이렇게 나오고 나니 말이 안 되는 거야. 왜? 지구가 가만히 있으면 연주운동이 안 생겨요. 당연히 연주시차도 나타나지 않겠죠. 그런데 연주시차를 우리가 분석하게 됐고, 실제로 연주운동이 지구공전에 의해서 나타나는 현상이다라고 하는 걸 알게 되면서 실제로 절충설이라고 하는 수정천동설도 무너지는 계기가 됩니다. 그래서 앞서 이야기를 했던 것처럼 지금 현재는 우리가 지동설이 정설인 걸로 설명을 해요. 지동설이 정설인 걸로. 그 이유는 내행성이 초저녁과 새벽에만 관측되어지는 거, 그 다음에 위상 변화도 설명이 가능한 거, 그 다음에 겉보기 운동에 의한 역행도 나타나는 거, 그리고 연주운동, 연주시차를 설명할 수 있는 이 네 가지의 다 네 가지의 천체 현상들을 설명할 수 있는 게 지동설밖에 없고, 지동설 모형으로는 설명이 가능하고 천구상에서 우리가 관측을 했을 때 이 네 가지가 현재 관측되는 현상으로 나타나기 때문에 나머지 우주관, 절충설이나 천동설 같은 경우는 하나씩 또는 두 개씩 설명할 수 없는 모형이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지동설이 맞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